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공모주가 청약을 합니다. 4월 첫 번째 종목인 마이크로투나노 수요 예측 결과가 조금 전에 나왔는데요. 결과가 좋았습니다. 이 종목은 워밍업으로 소개를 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수요 예측 결과 중심으로 청약 전에 마지막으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마이크로투나노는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에 청약을 하고요. 목요일에 환불됩니다. 환불기간은 이틀인 청약이고요. 토마토 시스템이 화요일부터 청약을 하니까 두 종목 청약 일정은 겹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상장일은 4월 26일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토마토 시스템이 27일에 상장할 예정이니까 두 종목은 각각 상장하게 되면서 상장일이 변수로 작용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수요 예측 결과부터 볼 텐데요. 기관 경쟁률이 1717대 1이 나왔고요. 의무확약 비율도 10.8%로 두 자릿대로 나왔습니다. 기관 경쟁률과 의무확약 비율 모두 좋은 수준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의무확약을 보면 3개월 확약이 절반 이상으로 가장 많았고요. 그리고 1개월과 6개월 확약은 비슷한 규모로 청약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공모 가격은 상단으로 정해졌는데 공모가 신청 결과를 보니까 약 74% 정도가 공모가를 상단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기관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지만 그래도 의외로 상단을 초과 신청한 수량이 많지 않았는데요. 기관들도 이제는 상단 초과를 막 쉽게 지르면서 공모가를 높이는 게 조금 부담스러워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최근에 과열되었던 공모주 시장이 조금씩 안정화되어 가고 있다고 보이고요. 그래서 공모 가격은 15,500원으로 확정이 되었고 모집하는 금액은 155억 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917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이 1,000억 원 미만인 소형급 종목이니까요. 이게 나름 장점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는 반도체 테스트 부품인 probe card를 만들고 있는데요. 주로 SK하이닉스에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매출의 95% 정도가 SK하이닉스에게서 나오고 있으니까요. SK하이닉스의 미래는 곧 마이크로의 미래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SK하이닉스도 현재 최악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지만 최근에 삼성전자가 감산에 동참을 했죠. 주가가 그래서 꽤 회복을 했습니다. 한 달 전 저점 대비 약 15% 정도 주가가 회복을 했는데요. 메모리 반도체가 빠르면 하반기부터 가격과 수요가 반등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주가에 어느 정도는 선반영되고 있는 흐름인 것 같고, 그래서 반도체 종목들 주가 흐름이 괜찮은 시기에 마이크로도 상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마이크로가 상장하는 4월 말은 또 어떻게 흐름이 변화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시장의 흐름 덕을 조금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등장하는 타이밍은 괜찮아 보입니다. 현재 국내에서 probe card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이 마이크로 외에 TSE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TSE도 SK하이닉스에게 probe card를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TSE는 오늘 장중 주가 기준으로 현재 PER이 8.8배입니다. 마이크론은 공모가 기준 PER이 15.8배로 등장을 하는데요. 그래서 경쟁사인 TSE보다는 value가 높게 등장을 합니다. 뭐 이런 value 상황을 알면서도 대다수 기관들이 청약을 받겠다고 풀 베팅을 한 상황이니까요. TSE보다 value가 높다는 게 상장일 흐름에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시가총액이 TSE보다 약 5분의 1 사이즈죠. 사이즈가 작다는 장점도 상장일 주가 흐름을 조금은 가볍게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마이크론은 총 100만 주를 모집하는데 일반 투자자에게는 25만 주가 배정됩니다. 청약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인데요. 일반 고객은 4,000주까지만 청약할 수가 있고 4,000주를 청약하시려면 증거금은 3,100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균등 청약만 참여하신다면 30주를 청약을 하셔야 되는데요. 증거금은 23만 2,500원이 필요하고요. 청약 수수료로 2,000원을 받게 됩니다. 마이크론은 상장일 유통물량이 많은데요. 수요예측에서 의무확약이 10.8%였으니까 최종 배정에서는 20% 이상 걸린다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유통물량이 50%가 넘을 것 같은데요. 상장일부터 기존 주주 물량이 229만 주로 전체 주식의 약 39%가 풀리게 됩니다. 이 종목은 가장 아쉬운 게 기존 주주들이 자발적으로 보호예수를 거의 걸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상장일부터 유통 물량이 대부분 풀리게 되는 상황이고, 그나마 사이즈는 작기 때문에 유통 물량이 50%나 풀려도 유통금액은 400억 원대입니다. 그래서 유통금액만 보면 그렇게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은 최근 5년 동안 투자를 받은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주주들이 보유한 물량은 적어도 2017년 전에 취득을 했던 물량인데요. 아마도 공모가격과 기존 주주들이 취득을 했던 단가 차이가 꽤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게다가 퇴직한 분들이 스톡옵션으로 받았던 물량인 것 같은데 개인 주주 8분이 물량을 약 76만 주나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 주식의 13%를 개인 8명이 가지고 있는 것인데요. 워밍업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스톡옵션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공모 가격보다 취득했던 가격이 엄청 낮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게다가 웬만하면 상장일부터 적극적으로 물량을 처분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상장일 수급이 이들 물량을 충분히 그리고 빠르게 소화를 해주느냐가 관건일 텐데 저는 이 부분이 마이크로의 가장 리스크라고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기관 투자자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청약을 신청을 했으니까요.
이런 물량들이 많지만 그래도 유통금액 자체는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주목을 받는 반도체 종목이다 보니까 상장일에 소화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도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유통물량 측면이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상장일 시초가가 이런 부분 때문에 공모가격 아래에서 시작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공모주 흐름을 보면 2월까지는 장중에 따상을 한번 찍고 내려왔었는데요. 3월에 상장했던 종목들은 시초가가 더블로 시작하는 것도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상장하는 마이크로도 3월에 상장했던 종목들과 비슷한 흐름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특히 비례청약을 하실 분들은 기대 수익을 조금 낮추시면서 청약 효율을 따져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도 올해 상장했던 모든 종목이 수익을 주는 좋은 흐름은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마이크로까지도 충분히 연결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청약 1일차가 끝나는 월요일 저녁에 청약 2일차를 예상을 해볼 텐데요. 균등 배정만 살짝 예상을 해보면 균등 배정 수량이 12만 5천 주입니다. 저는 이번 청약에 20만 계좌 정도 청약 신청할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요. 최근에 공모주 수익률이 감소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균등 청약만 하시는 분들도 조금 더 줄어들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3월 초에 청약했던 금양 그린파워가 약 24만 계좌가 들어왔었는데요. 마이크로투나노는 금양보다 약간 적은 수준인 20만 계좌를 예상을 해보았고요. 그래서 저의 예상대로 20만 계좌가 들어온다면 1인당 균등 배정은 63% 확률로 한 주가 배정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는 경쟁사보다 value가 약간 높게 등장하는 부분, 그리고 유통 물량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도 수요 예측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청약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다만 비례 청약까지 할지 아니면 균등 청약만 할지는 내일 결과가 나오는 토마토 시스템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토마토 시스템은 수요 예측이 부진해서 공모 가격이 조금 낮춰지면서 등장해 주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내일 저녁에 토마토 시스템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좋은 판단으로 좋은 결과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